일상생활을 하면서 이제 야애니 같은 느낌, 서비스 씬을 넣어주는 그런 느낌. 야애니 싫다면서 봤네. <laughs> 아니 몰라, 옛날에는 그런 거 그냥 봤어. 무슨 애니가 말해줄 수 없어요. 산지비 산지비. 아니 이 노래가 갑자기 생각나는 거야. 너무 그 옛날 노래들 듣다 보니까 이게 알고리즘 떠가지고 와, 이 노래 개오랜만이네 하고서 바로 플레이에 담았지. 맞아, 귀여워라 나루코양. 근데 이거 살짝 야애니 아닌가요? 이거 야애니잖아, 그치? 서비스씬 존내 많아. 이거 야애니. 내가 이거 어렸을 때 봤을 때 야애니라고 판정 지은 이유가 그거임. 아니 다 야애니가 아니라 진짜 야애니라니까요. 변태 왕자와 웃지 않는 고양이라는 애니도 있거든요? 그것도 야애니야. 서비스씬 개많음. 근데 그것도 노래 좋아. 그 다음에 미나미가라는 애니도 있거든요? 그것도 재밌어. 근데 그건 야한 건 아니고 일상물인데 살짝 그림체 좋은 느낌. 서비스씬 없구나? 서비스씬 있는 거 보려면은 그거 봐. 이세계 삼촌. 그거 진짜 약간 진짜 개 야애니. <laughs> 이세계 삼촌 정도는 괜찮다고? 야, 이세계 삼촌이 얼마나 그 서비스씬 개야하게 넣어놨는데. 전생세도 야애니? 아니 코노스바도 준내 야애니야. 약간 뭔가 코노스바 다크니스 원툴 아닌가요? 다크니스가 제일 예쁘긴 한데 너무 걔는 기본 캐릭터의 의상이랑 머리가 별로야. 그리고 목소리가 너무 너무 아줌마 같음. 아니 얼굴은 진짜 예쁜데 뭔가 아줌마 같은 말투를 써. 그래서 그나마 제일 내가 외모로 순위를 나눠보자면은 그 다크니스가 1위고 그 다음은 아쿠아. 아쿠아가 2등. 아쿠아는 목소리가 귀여워. 육룡? 아 육룡도, 아 육룡 예쁜데? 육룡이 아쿠아 바로 아래. 그리고 메구밍 꼴찌. 아, 메구밍은 좀 그냥 진짜 목소리랑 그런 귀여운 느낌 때문이지 외모는 잘 모르겠어. 모자 벗으면 범부인데. 예, 다크니스가 제일 예쁘고요. 다크니스가 머리 푼 다크니스 존나 예쁘고요. 가슴도 제일 크고요. 다크니스는 투러브 등장인물 아니냐고? 그거는 쌉 야애니잖아. 거기 다크니스는 그 노란 머리에 검은 색깔 옷 입고 있는 애잖아. 그건 진짜 19금이야. 그건 진짜 가슴 나와. 그거 진짜 15금이라고? 미안한데 그거 19금이야. 15금은 무슨 15급이야. 15급들은 내가 지금까지 말한 뭐 이세계 삼촌 이런 것들이고. 근데 좀 야애니인데 되게 정성스려 들여 만든 야애니 뭔지 알지? 그 나름 내용 있고 그 서비스씬 매 화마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그림체도 정성스럽게 잘 그렸어. 근데 그건 워낙 유명한 작품이라 거의 모르는 건 일반인 그거 아닐까?
이름은 알아도 내용까지? 나는 보긴 봤어 그거. 그냥 진짜 야애니야. 야애니인데 일상생활을 하면서 이제 야애니 같은 느낌, 서비스 씬을 넣어주는 그런 느낌. 야애니 싫다면서 봤네. <laughs> 아니 몰라, 옛날에는 그런 거 그냥 봤어. 무슨 애니가 말해줄 수 없어요. 프로보 15세라고요? 일본 기준인가요? 아니 그게 어떻게 15세야? 안 돼! 일본은 15, 17, 19가 있다고? 17은 뭐고 야스해야 19금이고 그 전에 모든 행동들은 다 17금이라는 거야? 기준이 정말 후하구나. 살짝 토라도라 정도가 15금 야한 그 급이지. 그 이상은 야해요. 너무. 토라도라가 어디가 야하냐고요? 아니 그 살짝 서비스씬 있어요. 그 무슨 그 파란 색깔 머리에 있잖아, 여자애. 여우 같은 기집애게. 걔가 막 남주 꼬실 때 막 나시티 한 장 입고서 막 가슴 이렇게 가슴골 보이게 하면서 막 그렇게 하는 거 있어. 그런 서비스 씬이 이제 그거지. 15금이지.
토라도라로 애니 입문했는데 그게 그런 거였어요?
아, 제대로 안 봤네. 아니 그 내용 몰라? 그 타이가 질투하게 하려고 그 남자애한테 그 파란머리 여자애가 꼬시려고 일부러 막 다가가잖아. 그 정도는 흔하지 않나요? 아니! 가슴이 보이잖아요! 아니 가슴 골만 단순히 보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엎드려가지고 이렇게 일부러 그렇게 보이게 한다니까요. 그 분위기가 있어. 아 그래? 이러면서 막 걸어와가지고 엎드려서 걸어와가지고 귀여워라 나루코 양처럼 걸어와가지고 그냥. 아니 요즘 그 애니 나왔던데. 그 무슨 그 환생해가지고 그 메이드 눈, 코, 입 다 정한 다음에 로봇도 타고 막 그런 애니 나왔던데 그 이름 뭐죠? 한번 봐봤는데 웃기더라고요. 그러니까 막 그러니까 아내한테 막 바람 당해가지고 환생해가지고 제2의 인생을 사는데 메이드를 막 자 뭐 전용 메이드입니다 이러면서 막. 아니 이 애니를 몰라? 아니야 요즘 애니야. 악덕영주? 였던가? 잠깐만. 하! 맞아! 악덕영주 이거 맞음! 아니 이 애니 진짜 골 때려. 재미는 있냐고? 여러분들은 약간 좋다고 할 것 같은데, 왜냐면 내용이 약간 병맛인 느낌인데 약간 서비스씬 넣어놓은 병맛 같은 느낌? 마루는 좋아할 것 같은 애가 무슨 뜻이야? 그냥 그런 느낌이 있어요. 모노가타리 시리즈 볼라다가 그 양치하는 씬에서 이제 턱 막혀가지고 아 이곳은 야애니다. 어떻게 양치하는 걸로 이렇게 그릴 수가 있지? 진짜 저질스럽다 이러면서 안 봤어. 아니 근친이잖아.
일본에서 합법이라고? 아, 일본도 바로 배 같은 형제는 안 돼. 그 바보와 소환사와 뭐 어쩌고 그런 애니 있긴 한데 옛날에 투니버스에서 틀어줘서 강제로 봤는데 그것도 씹 야애니. 야, 그 페어리테일도 씹 야애니였음 그때. 아니 무슨 워터파크에서 수영복 실이 걸려가지고 돌돌돌돌 말려서 그 수영복이 벗겨지는 게 말이 돼요? 아니 수영복을 누가 니트로 쳐입어. 스판 100% 폴리에스테르 그걸로 하지.
그냥 야애니만 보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니 본 게 다 이거냐? 야애니 아닌 거? 너의 그 뭐시기야. 너에게 닿기를. 그건 이제 손끝조차 안 닿기 때문에 손끝 닿으면 이제 아, 카즈하야 미안. 내가 실수로 아니야 그러는 거야. 이러면서 이제 얼굴만 붉어지고 마는. 너에게 닿기를인데 절대 안 닿아.
시로도 골반 흔들면서 실룩셀룩 했잖아. 이거도 19금인 거야?
그건 아니지. 그건 그냥 리액션을 한 거고.